우선 제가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 개발 제한 구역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네. 개발 제한 구역이요?
네.
사면 안 되겠다?
<laughs> 그쵸. 왜요?
돈이, 돈이 안 될 것 같다 뭐 이런 느낌?
왜요?
뭐가 개발이 제한되어 있어.
그쵸, 우리 그린벨트.
네.
소위 잘못 사면 골로 간다.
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개발 제한 구역 땅을 무피로 사서 대박이 난 사례가 책에 등장합니다. 주택이 있고 창고가 있었잖아요. 건물이 지어진 땅이에요. 대.
되네요.
네. 면적은 사실 지금 필지가 얘가 하나가 아니고 필지가 지금 두 개인데 보시면 지적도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니은자 모양으로 된 땅이거든요. 그래서 이 땅인데 대략 한 오백 평 정도 된 땅이에요. 도시지역이고 자연녹지지역이고 이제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이 지구단위계획이 뭐냐면 토지이용계획의 끝판왕 같은 친구예요. 그러니까 이제 용도지역, 지목 이런 걸 다 뛰어넘고 이 계획을 수립을 할 때 A 지역은 아파트를 짓고 B 지역은 상가를 짓고 뭐 C 지역은 단독만 짓겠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 계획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지구단위계획구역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여기도 어, 실제로는 지금 당수 이 지구라고 해서 택지개지구로 개발이 될 예정이에요. 예.
어.
그렇고 보시면 이제 개발 제한 구역이라고 써있죠. 그리고 토지 거래 허가구역. 그럼 얘들 road view도 한번 봐볼게요. 여기 오른쪽 보시면 예, 택지로 다 개발돼 있죠.
어? 뭐야?
예, 택지지구 이렇게 인근에 있는 땅은 이제 주변이 뭔가 상가나 이런 게 들어서기도 하고 어쨌든 개발 압력이 좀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요 이슈를 보고 들어간 케이스인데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지적 편지도 보면 용도지역 한눈에 보이시죠?
음.
여기가 이제 아파트 들어가는 주거지역이고 여기가 녹지지역이에요. 자연 녹지지역.
어.
예, 초록색. 요 뒤거든요.
네.
예, 여기예요. 여기.
어.
근데 비주얼 보세요. 사고 싶으신가요?
아니요.
<laughs> 네.
안 예쁜데요?
근데 얘 투자 결과를 좀 말씀드릴게요.
네.
여기 경매지를 다시 저희가 봐보면, 예, 칠억 육천에 낙찰을 받았어요.
낙찰 됐습니다.
예, 칠억 육천에 낙찰을 받았는데, 당시 여기 이제 평당가 한 이백삼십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았어요. 그런데 여기에 대출을 칠억 받았어요. 그러니까 경매랑 토지가 만나면 이게 가능해져요. 왜냐면 얘 같은 경우는 주변에 택지지구도 있고 또 지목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금융기관에서 가치를 좀 높게 평가를 해준 거죠. 더 대박인 건 여기 지상에 집이 있잖아요.
네.
여기에 세를 놨는데 보증금으로 일억 삼천을 받았어요.
전세를 놓은 겁니까?
네, 이미 풀피죠. 우리 소위 말하는 네, 풀피. 무피를 넘어선 풀피.
이 세입자가 들어오는구나.
여기 살죠, 사람이.
우와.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창고가 있잖아요. 여기서 월 구십만 원의 월세를 받고 있어요.
아, 이 세입자한테서 받는 거예요? 아니면 각각?
네, 창고 하시는, 임대하시는 분한테 구십만 원을 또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대출 칠억에 대해서 월 이자도 어느 정도 충당이 되는 거죠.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지금 낙찰 시점을 보시면 이천십칠 년이다 보니까 이때보다 최근에 금리가 많이 올라서 이제 최근에는 추가로 이제 본인이 좀 부담해야 되는 이자가 많이 늘어나긴 했지만 어쨌든 내 돈 거의 안 들이고 이제 보유를 하신 거죠. 근데 얘가 대박이었던 게 뭐냐면 보상이 이제 나왔어요.
근데 이 사례가 저희 당수 이지구 개발, 택지지구 개발이 되니까.
왜 보상이 나왔죠?
근데 이 물건이 저희 책 출간 일정의 변수였어요. 왜냐? 토지 보상문이 나오길 기다려요. 이게 왜냐면 너무 보상이 잘 나와서 그 사람들이 여차하면 거짓말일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보상 안내문이 나온 걸 책에 딱 받겠다.
인증.
네.
아.
공-, 공동 저자님께서 그러셔서 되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계속 출간이 delay 되고 있었는데 작년 십이월에 보상문이 날라왔고 이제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 토지 보상만 평당 오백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십칠억 칠천만 원. 예, 보상금이 나왔고 땅만 지상에 있는 건물 일억 삼천 정도를 받아서 보상금만 십구억이 나왔어요. 근데 여기에도 대박인 건 얘가 면적이 지금 오백 평이 약, 아니, 그러니까 삼백 평이 넘잖아요. 천 제곱이 넘잖아요. 천육십오 제곱이니까 협의양도인 택지 대상이 된 거예요.
네. 아까 말씀하셨던 천 제곱 이상이니까.
네. 네. 그러니까 집을 지을 수 있는 딱지 이것까지 받게 된 거죠. 그러면 실제로 세금 이런 거 저런 거 다 감안한다고 해도 십억이 넘는 수익이에요.
이거 하나로.
네, 이거 하나로. 근데 투자금 영 원.
와, 신기하다.
네. 네. 근데 개발제한구역 절대 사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공부를 하면 가능한 투자인 거죠. 보유기간도 뭐 이천십칠 년이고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유월, 육 년 정도죠. 하지만 수익률이 <laughs> 그 표시가 안 돼요. 그냥.
무한대?
리, 네, 무한대. <laughs> 이런 투자가 가능한 게 토지입니다.
아. 낙찰을 받은 사람은 이걸 다 계획을 하고 들어간 건가요?
이게 만약에 틀어질 것도 계산을 하셨던 것 같아요. 들어갈 때. 그러니까 보상이 안 받을 경우는.
아.
그래서 plan B로 생각했던 게 그 저희 왜 예를 들면 오리백숙, 닭백숙 이런 거 먹으러 이제 남한산성 이런 데 가죠.
예, 예, 예. 땡땡 가든 뭐 이런 거.
네. 여기 바로 옆에 택지지구가 있고 자연녹지 지역이잖아요. 아까도 보셨지만 road view로 저희 봤지만 뭐 주변에 산 좋고 물 좋죠. 그래서 여기다 백숙집을, 네, 백숙집을 내면 그래도 월 오백 정도는 벌지 않겠냐.
오딱 이런 거.
이런 plan B까지 이제 세워놓고 하신 거죠. 그러니까 막말로 되면 좋고 안 돼도 plan B가 있고.
와. 거의 뭐 얼추 계산해도 거의 뭐 한 십억 이상을 뭐 세금 떼면 뭐
네. 네, 십억 이상이죠. 네. 네. 인생 역전 할 수, 가능하지 않나요?
낙찰 하나로.
네, 이거 하나로.
아니 아까 보니까 공투도 아니던데요?
네, 이분 혼자, 네, 다 혼자세요.
단독 낙찰이던데요?
김땡땡님. 네. 왜냐면 무피잖아요. 무피인데 왜 공투예요? 돈 안 드는데. 돈이 없을 때 공투하는 거예요.
다 맞았네요.
네.
대출도 잘 받았어.
네.
그죠? 그 다음에 그 이자를 충당 어느 정도 충당할 수 있는 시스템도 만들어 놔서 창고도 있었고, 그 다음에 plan A, B를 세웠는데 A가 또 됐어.
만들어놨죠. 네. 네.
그것도 뭐 한 십 년, 십오 년 기다린 게 아니고 몇 년 만에 이렇게 탁.
네.
아, 갑자기 현타가 오는데?
<laughs> 토지 공부하셔야겠죠.
아, 재밌네요.
네. 네.
또 있습니까?
네. 그 다음 아까 말씀드렸던 파주 물건, 파주 공장 물건이에요.
어, 파주, 파주. 어.
네. 이제 파주 월롱면 도내리라는 게 있는데, 여기는 근데 지, 아, 이뻐요?
어, 이뻐, 이뻐. 이거 이쁘다.
아니, 이게 지금 약간 좀 수정된 비주얼이고요.
아.
네. 여기거든요. 이게 이제 여기, 여기. 예.
아, 요겁니까?
예. 공업사가 있는 지역이에요.
도로에 접하고 있네요.
네, 도로가 물고 있죠.
음.
예. 비주얼이, 네, 이십일 년 사월 비주얼인데 이거 사고 싶으세요? 예, 여기가, 그나마 여긴 지금 좀 다 정비가 됐죠? 예, 여긴데.
아.
예. 이 물건도 경매지를 보면서 소개를 드리면 이천십팔 년에 낙찰을 받은 사례고요.
네.
예. 그 낙찰가는 구억에 받았어요. 근데 요거는 두 분이 공투를 하셨어요. 그래서 대출을 칠억 육천을 받았어요.
네. 신권에 이건 그냥 바로 가다.
예. 왜냐면, 예, 요건 미래 가치가, 왜냐면 이 주변에 그 도로 개통, 그러니까 서울문성고속도로 개통 예정인 상황이라서, 그러니까 그 공장을 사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도로예요.
아.
왜냐하면 물류수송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공장은. 그래서 도로 사정이 좋은 게 되게 중요한데 서울문성고속도로가 개통이 될 예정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미래 가치를 보고 신건으로 이제 과감하게 낙찰을 하신 거죠. 그래서 칠억 육천에 낙찰을 받았고, 뭐 이런 취득세나 이런 거 여러 가지 부가 비용까지 해서 일억 육천만 원이 들었는데 인당 팔천만 원씩 투자가 됐고요. 그리고 여긴 이제 임대를 놨는데 보증금 사천만 원에 월 삼백오십만 원으로 이제 계약을 했다가 최근에 이제 그 계약갱신하면서 삼백팔십만 원 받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해서 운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얘가 지금 보면 그 평당 낙찰가가 이백만 원이 채 안 됐었어요. 이걸 지금 나눠보면 오백 평 넘잖아요. 네, 구억을 오백 평으로 나눠보면 평당 낙찰가가 이, 이, 이백만 원이 채 안 되는데 지금 현재 시세가 어떻게 되냐면 평당 사백에서 오백 정도?
네. 거의 두 배.
네, 그러니까 매매 가격이 지금 한 이십이, 삼억 정도로 호가예요. 그래서 이제 위치를 다시 한번 보면 계획관리 지역이죠. 네, 공장 짓기 좋은 땅. 여기에 월롱 아이씨가 있어요. 네, 여기 서울문산고속도로 월롱 아이씨. 요게 이제 낙찰 받을 당시에 여기가 개통을 할 예정이었고, 요 아래 남쪽으로 요쪽으로 요, 요쯤, 네, 요쯤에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아이씨가 또 개통이 될 예정이에요.
음.
도로가 지금 큰 도로 두 개를 접하고 있는 네, 땅이 되는 거죠.
빵, 빵.
뭐 여기 경의중앙선 월롱역도 가깝고. 근데 얘가 처음부터 이렇게 대박이 날 거였냐? 그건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 당시에 낙찰받을 당시에는 이 도로 사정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임대가 안 맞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일 년 넘게 공실을 버티셨다고 그래요.
마음고생 하셨겠네요.
네, 일 년 넘게 버티셨는데 지금은 뭐 수익이 거의 세 배 가까이 달려가고 있죠. 그 근데 이분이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친한 분 물건인데 이게 네, 이분이 물건을 안 파시는 걸로 유명해요.
아, 지인분이시군요.
이제 사면 안 파세요.
음.
그러니까 지금도 하, 뭐 그 매도 문의 전화를 숱하게 받으신다고 하는데 본인은 파실 생각이 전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계속 가져가시고.
계속 갖고 간다고.
네. 근데 이게 지금 뭐 시간이 흐르면서 이천십팔 년 지금 이천이십삼 년 한 오 년 정도 된 물건이죠. 그런데 지금 두 배가 일단 넘는 수익이 났고 지금부터는 다 그냥 플러스잖아요. 이런 식으로 공장 투자를 했을 때는 현금 흐름 일단 월 삼백팔십만 원씩 월세를 받고 계시니까 대출 이자 내고도 남고, 나중에는 내가 팔고 싶을 때 팔면 좋고 아니면 말고. 지금도 매도 문의 계속 받으신대요.
충분히 또 버틸 수 있는 셋업이 되어 있고.
네. 네. 그러니까 내 돈이 거의 안 들어간 상황에서 월세는 계속 나오고 이자는 그걸로 퉁쳐지고 이렇게 되니까.
토지가 경매하고 결합되니까 굉장히 강력하네요.
네. 그러니까 소액이 가능해지잖아요.
진짜 강력하다.
그래서 물건 분석하시고 나서 나중에 낙찰까지 하면 그냥 원스톱으로 쫙 투자가 가능해진 거죠.
그리고 보면 피피티를 보면 이게 또 백이 퍼센트라서 궁금했는데 굉장히 잘 받았어요.
네. 네. 네.
낙, 차순위가 구억, 구억 백이고 낙찰이 구억 팔백입니다.
구억이에요. 네. 네.
와, 어떻게 이렇게 잘 받았는지, 아, 신기합니다 진짜.
음, 완전 나이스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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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럼 요거의 포인트는 어,
네. 계획관리 지역에 공장이 있는 땅. 그리고 앞으로 도로 사정이 개선될 땅.
아이씨 빵빵.
빵빵. 네.
아, 이렇게 투자 포인트를 잡고 갔더니 이렇게 이제 또 좋은 사례가 나왔네요.
네. 접근하시면. 네.
와, 이게 말로만 뭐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보다 확실히 딱 숫자로 보니까 빠고죠.
네. 느낌 빡 오시죠.
삼백오십만 원, 삼백팔십만 원.
네. <laughs> 사실 토지, 그 책에는 훨씬 더 대박 사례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제 지인이 이런 농담을 했었어요. 저한테 책을 다 읽고 책 참 좋다. 그런데 피겨 교본으로 치면 네가 뭐 신발 신고 끈 묶고 이런 거 설명해줬으면 마지막엔 김연아가 금메달 따는 얘기 같아. 막 이렇게 비유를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예, 정말 제 뜨악할 만한 엄청난 사례들이 많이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걸로.
아, 그렇죠, 그렇죠. 네. 필수다. 경매 배워야 되겠다. 공매 배워야 되겠다.
아, 그럼요.
그 생각이 드네요. 딱.
네, 그리고, 그리고 토지를 안 한다는 건 부동산 투자의 반쪽짜리 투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은 반쪽짜리만 하고 있다.
그럼요.
<laughs> 상가주택 임은정님께서 상가주택도 좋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상가주택은 지역이 어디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변에 만약에 상가가 많이 들어있는 데라면은 그 큰 메리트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주변에 상권이 좀 잘 안 형성돼 있다.
네. 네.
요런 지역은 괜찮을 수도 있겠죠.
음.
그러니까 단순히 상가주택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주변에 상권이 있는지 없는지가 훨씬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럼 대표님의 성향이라면 상가 투자를, 상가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을 보겠네요.
네, 저는 그렇고, 그리고 상가 같은 경우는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본인이 좀 트렌드에 민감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좀 자영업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을 갖고 있다.
네.
그러니까 임차를 맞출 수 있던지 아니면 최악의 경우 내가 들어가서 뭐라도 할 수 있는지, 이런 분들이 하셨을 때 성공할 가능성이 높을 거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토지, 상가, 주택 중에 뭐가 제일 어렵냐면 상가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권이 계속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좀 상가는 트렌드에 민감하신 분들, 자영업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상가는 옥보스님께 가시면 됩니다.
<laughs> 그렇죠. 이게 뭐 어려우니까 불이는 하지 마세요 이렇다는 의미보다는 토지 자체 시장이 좀 변수가 많고 어떻게 보면 이제 초보 입장에서는 좀 난이도가 있다 보니까 당장 눈에 보이는 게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적어도 일 주택 이상, 그러니까 부동산 거래 경험이 좀 있는 분들이 다음 스텝으로 내가 다주택 노선을 탈 건지 아니면 여러 가지 부동산 좀 배분을 해서 포트폴리오 투자를 할 것인지 그 고민을 하실 때 하나의 대안으로 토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엄청난 수익률을 가져다 둔 투자를 할 수도 있고, 또 뭐 지금처럼 분위기 안 좋을 때, 사실 지금 저희 그 작은 땅 같은 경우는 이것도 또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부동산에서 팔려면 팔아라 이런 얘기도 하시고, 그래서 시장 상황이랑 상관없이 좋을 때는 좋은 대로, 안 좋을 때는 안 좋은 대로 좀 헤지를 하려면, 예, 그런 좀 자산 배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측면에서 토지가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대표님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앞으로?
저는 아 저한테 물어보신 분들이 그 제가 강의를 하니까 토지 투자만 하는 줄 아시는 거예요. 근데 네, 사실 저도 주택으로 시작을 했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앞으로의 비중은 점차 옮겨갈 예정이에요.
다양하게 하지 않습니까? 토지로.
네, 좀 개발도 해볼 예정이고, 네, 그럴 예정인데, 그 제가 부동산을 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것 중에 하나가 오십 대가 돼서 상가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 제일 안타까워요.
어? 왜요? 많이 찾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젊을 때 공-, 관심이 없으시다가 막상 은퇴를 목전에 두니까, 네, 현금 흐름 때문에요.
현금 흐름 때문에.
그래서 사기도 좀 많이 당하시고, 그러니까 보는 눈이 없고 자기가 여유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절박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무리한, 그러니까 좀 이렇게 귀에 달콤하게 들리는 수익률에 이제 유혹이 되는 거죠.
신축 상가 막 덥석 사고.
네, 네. 그래서 잘못되시는 경우도 좀 많이 봤고, 그러니까 정말 그냥 말 그대로 월, 통장에 찍히는 월세에만 너무 이제 집착을 하시는 그런 케이스들을 많이 봤어요. 저는 그러니까 토지가 저한테 되게 잘 만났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시간이, 주택은 어떤 내 실력보다 시장의 상황이나 운에 좌우되는 부분이 많은데, 토지는 내가 실력을 쌓는 만큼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보면 처음 땅을 살 때 내가 왜 이걸 못 봤지 이런 것들이 또 보이면서 또 새로 수정을 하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궁극적으로 토지로 제 투자 포트폴리오의 비중을 늘려가면서 노후 대비를 할 수 있는 공부를 꾸준히 하는 어떤 수단으로 계속해서 토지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투자 원칙을 가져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누군가가 이게 좋다고 하더라, 뭐 저 사람은 저게 좋다고 하더라, 그럼 뭐가 유행할 때마다 여기를 우르르 가고 저기를 유행할 때 우르르 가고, 이렇게 하면 본인의 기준이 없으면 휩쓸릴 수밖에 없고.
생숙이 뜬다더라.
그렇죠. 지산.
지산이 뜬다더라.
네.
뭐.
지산이 관심이 있으면 지산이 될 중공업 지역 땅을 사셔야죠.
음.
그게 훨씬 안전마진 크고 크게 먹을 수 있으니까. 투자 원칙을, 본인만의 투자 원칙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일 쉬운 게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 사서 남들이 주목할 때 파는 그런 전략을 저는 구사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예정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본인만의 투자 철학을 정립을 하셔서 시장 상황이나 뭐 나 타인의 조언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내 원칙에 따른 투자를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방향이 맞으면 결국은 결과는 오, 옳은 방향으로 좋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기본적인 얘기인데 잊고 있었거든요, 항상.
네.
되게 중요한 얘기잖아요, 사실.
아, 네. 아. <laughs> 네.
자신만의 투자 철학과 조용할 때 들어간다는 것의 그 진짜 의미.
네. 네.
이거를, 아, 이거 경매 물건과 오늘 얘기해 주신 그런 사례들 통해서 좀 다시 한번 reminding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